사장님, 지금 보시는 이 두 영상, 하나는 제가 다이소에서 사온 천 원짜리 공병이고 다른 하나는 그걸로 만든 명품 광고입니다. 놀랍게도 오른쪽 영상 제작비 영 원입니다. 카메라, 조명, 스튜디오 아무것도 안 썼습니다. 오직 제 방구석 컴퓨터 한 대로 단 십 분 만에 만든 결과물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대기업들이 쉬쉬하는 마케팅 비용 구십 퍼센트 절감의 비밀을 폭로하려고 합니다. 이 오 분짜리 영상이 끝날 때쯤엔 여러분의 사업 수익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 있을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보죠. 제품 하나 런칭할 때마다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십니까? 스튜디오 잡고 모델 쓰고 작가 섭외하고 견적서 받으면 천만 원은 기본이고 촬영날 비라도 오면 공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그렇게 돈 써서 만든 사진이 생각보다 안 팔린다는 겁니다. 고객들은 이제 멈춰있는 사진 안 봅니다. 삼 초 안에 시선을 뺏는 영상이 아니면 지갑을 안 열어요. 근데 영상은 사진보다 세 배 더 비싸죠. 이게 바로 우리 자영업자들의 딜레마입니다. 그래서 요즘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니까 한번 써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결과가 어땠나요? 손가락 여섯 개 나오고 얼굴 뭉개지고 제품 로고 이상하게 변하고, 아, 역시 에이아이는 아직 멀었네 하고 포기하셨죠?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못한 게 아니라 명령을 잘못 내린 겁니다. 잘못된 명령을 내리면 에이아이는 쓰레기를 뱉고 정확한 설계를 입력하면 명품을 뱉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말이죠. 이 미세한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전문가의 영역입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이 퀄리티를 뽑아낼까요? 제 작업 비밀 세 가지 코드를 공개합니다. 첫째, 질감 코드입니다. 그냥 유리병이라고 치면 에이아이는 밋밋한 그림을 그립니다. 하지만 반투명 서리 유리라고 입력하면 보시다시피 표면에 미세한 입자감이 살아납니다. 둘째, 빛의 각도입니다. 제품 뒤에서 때리는 역광을 입력해야 제품의 라인이 섹시하게 살아납니다. 촬영장에서 조명 감독님이 세 시간 세팅할 걸 저는 단어 하나로 끝냅니다. 셋째, 카메라 워킹입니다. 사람이 손으로 찍으면 흔들리죠? 에이아이에게 돌리 줌 명령을 주면 헐리우드 영화처럼 부드럽고 웅장하게 제품을 훑고 지나갑니다. 이 모든 게 방구석에서 십 분 만에 이루어집니다.
어떠신가요? 아직도 촬영 스튜디오 예약하려고 전화기 들고 계신가요? 이제 그 돈 아껴서 제품 개발에 쓰세요. 마케팅 비주얼은 제가 책임집니다. 제작비는 십분의 일, 퀄리티는 십 배. 사장님의 제품도 명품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프로필 링크로 오시면 제 포트폴리오와 함께 무료 상담을 열어두겠습니다. 단 퀄리티 유지를 위해 이번 달은 딱 세 업체만 더 받겠습니다. 늦기 전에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